임플란트 수술은 제가 수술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이 수술의 가 가장 중요합니다. 안녕하세요. JJ비뇨기과 강태진 원장입니다. 오늘은 발기부전 임플란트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임플란트 수술은 제가 수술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이 수술의 대상이 누군지, 누가 수술을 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발기 임플란트 수술은 자연발기를 완전히 없애버리고 인공발기만 남기는 거기 때문에 자연발기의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때는 수술을 고려하시면 안 됩니다. 일단 수술의 적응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약물이나 주사치료가 전혀 효과가 없는 경우, 아니면 효과는 있지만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약물이나 주사치료를 시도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해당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발기부전과 음경만곡증이 동시에 있어서 이 부분을 같이 개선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립선암이나 대장암과 같이 골반강 내에 수술을 시행을 해서 골반강 내에 있는 발기와 관련된 신경들이 모두 이제 훼손이 돼서 약이나 주사에 반응이 없는 경우는 역시 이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경우가 아닌 경우는 무조건 약물하고 주사를 먼저 시도를 해보고 그래도 안 되는 경우에만 수술을 시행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면 한 40대 발기력이 좀 약하다, 그래서 수술을 생각해야 된다, 이런 경우는 절대 수술하시면 안 됩니다. 이런 분들은 약물, 요즘 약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약물을 먼저 시도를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주사를 시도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발기부전 임플란트 수술을 고려하셔야 됩니다. 심지어는 30대, 40대밖에 안 됐는데 발기력이 좀 떨어진다고 병원에 갔다가 수술하신 분도 저는 봤어요. 이런 분들은 조금 성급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발기부전 임플란트 수술을 고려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내가 대상이 되는지 그것부터 꼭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